이런 주가일수록 누군가의 관리를 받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급등신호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현재는 91.3%의 확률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첫 번째 종목은 TJ미디어입니다. TJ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오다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상한가를 간 종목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지저스 라인들이 보이죠. 그죠? 여기에 지지 그리고 저항받았던 이런 곳이죠. 그래서 여기가 일단 한 포인트 이렇게 잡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즐겨 쓰고 있는 여기 중심선도 지저스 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을 옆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어때요? 네, 이 구간도 여기서 저항도 있었고, 네, 도지 캔들 같은 경우는 이제 힘의 균형이죠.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냐 하락을 하냐 이렇게 싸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저항도 받았고, 예, 가격대가 의미가 있는 가격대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보자면 이 위에 구간들도 있습니다. 이 저항을 받았던 구간, 저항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이 여기 있죠. 그래서 이 구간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현재 이렇게 상한가를 갔다는 것 자체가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시가 대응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이제 아시죠? 네, 여기서 이제 시가 가격이 시작되고요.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그리고 시가를 깨는 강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시가가 깨지고, 그러나 다시 한번 시가를 회복하거나 돌파하는 자리 혹은 돌파 지지받는 자리, 이렇게 두 자리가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만약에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깨졌다가 다시 돌파를 하는 이 시점, 혹은 돌파했다가 지지를 받거나 하는 이 시점, 이 시점에서 공략 가능한 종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분봉으로 한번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으로 넘어와 보시면 여기에 딱히 포인트들이 보이지가 않죠. 예, 포인트들이 보이지가 않는데 해당 캔들의 중심 가격도 일단 중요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보시면 여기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때요? 이 중심이 지지 저항이 겹치는 구간에 있죠. 네, 그래서 충분히 의미 있는 가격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30분 봉으로 일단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한번 작은 봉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작은 봉으로 와보니까 여기가 이제 이 가격대인데 이 가격대 내에서 뭔가 지지저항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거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시면 요 가격대가 있는데요. 요 가격대에서도 뭔가 지지저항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자, 이 가격대를 한번 옆으로 쭉 한번 와보겠습니다. 이 가격대인데요.
이 가격대도 옆으로 한번 쭉 와봤더니 어때요? 여기 여기 사이죠. 여기 여기 사이인데 이 가격대도 어때요? 지지저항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가격대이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가격대도 충분히 지지저항으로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30분봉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이 가격대가 딱 보시면 이미 이 앞전에 있었던 이런 지지저항들이 발생했던 가격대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건 30분봉에서 안 보이니까 1분봉에서 확인을 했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에서는 일단 크게는 두 자리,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요런 저항 자리도 있죠. 네, 요런 저항 자리도 일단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퍼스텍입니다. 퍼스텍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계속 말씀드렸던 그런 주요 포인트들을 잘 밟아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어때요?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이런 개분봉의 시가와 고가 자리, 이런 고가와 시가 자리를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돌파해주고, 그리고 상승하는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만큼 의미 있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종목이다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강하게 상승해준 만큼 캔들의 봉 중심 가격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게다가 중심이면서 앞에서 저항이 발생했던 그런 자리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 의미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서 이런 상한가 같던 가격대가 있죠. 여기 가격대죠. 네, 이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가격대를 옆으로 쭉 와 보니까 어때요? 지지를 받아주더라, 저항을 받아주더라 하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 가격대도 의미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도 중요한 포인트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는 크게는 이렇게 두 자리 정도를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분봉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을 넘어가 보시면 이전에 있었던 지지저항 자리가 어때요? 그대로 유효하게 작용되더라 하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이 가격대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가격대는 제가 아까 전에 일봉상에 말씀드렸던 그런 가격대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고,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여기도 저항, 그리고 저항, 저항, 저항을 받았던 이런 곳에서 어때요? 돌파 지지가 나오더라 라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그렇다면 이 자리도 지저스이면서 다시 한번 유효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30분 봉에서도 보이지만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요 자리도 있습니다. 저항 그리고 지지 받아주었던 이런 포인트들에서 네, 한 자리 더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총 세 자리가 보이고요. 그리고 분봉에서 봤을 때는 네, 충분히 시가 대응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네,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돌파 혹은 돌파 지지, 그쵸? 네, 다음은 대성파인텍입니다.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쌍봉처럼 이렇게 맞고 쭉 흘렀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이 죽을 거였으면 이렇게 저가를 계속 낮춰가는 흐름을 보이면서 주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내려가야 될 텐데 어때요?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죠. 들어 올리고 나서 여기를 깨느냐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박스권에 이제 위치하지 않았겠느냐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그 뒷 흐름을 좀 더 살펴보아야 되겠긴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목표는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에서 이제 5% 정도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5% 정도 반등은 충분히 보여주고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또 반드시 떨어진다라기보다도 이 종목이 이렇게 돌려서 세웠다는 것 자체가 끼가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는 판단 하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게 되었고요. 네, 이제 일봉상에서 보시면 요 저항들이 보이죠? 네, 이런 저항들이 있죠. 이런 저항을 아직 돌파는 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때요? 여기 보이는 이런 지지자리, 이런 지지자리를 저항받고 했었던 이런 지지자리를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에서 보았을 때 여기 보이는 여기 상한가 가격, 여기 상한가 가격, 이 상한가 가격의 종가, 이 종가를 기준으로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한번 지지받고 올라갔죠. 그리고 여기서 보이시는 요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요런 지지와 저항이 겹치는 요런 자리, 네, 요런 자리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떤 캔들이 있어서 종가와 그리고 시가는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요런 종가, 요런 시가, 종가, 예, 시가 이런 것이 계속 겹칠수록 이 종목의 이 가격대가 뭔가 의미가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이 캔들이 그렇게 큰 캔들은 아닙니다만 요 캔들의 몸통의 중심도 여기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복합적으로 겹쳐지기 때문에 여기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일봉상에서는 좀 두 자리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만약 이 종목이 밑으로 더 떨어진다면 여기 중심, 요 봉의 중심이 있었던 요 자리를 중점으로 이 위쪽에 요런 지지 자리들 있죠. 만약에 이 자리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런 자리를 한번 지지를 다시 받아줄 가능성이 매우 크지만 여기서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한 마이너스 17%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떨어지지 않아야 될 자리다 라고 일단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안에서 뭔가 이제 something이 벌어지고 올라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일단 지워놓도록 할게요. 이제 분봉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분봉으로 넘어와 보시면 어때요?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봉 중심이죠. 네, 일봉상 자리랑 약간 차이가 나는데 요 큰 캔들의 봉 중심 자리를 어때요? 딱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요 포인트들이 보이시죠? 네, 요 포인트까지는 다시 한번 내려와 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지만, 네, 내려오더라도 이 가격대가 크게 의미를 가지고 방어를 해주는 그런 가격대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 이런 지지 저항 자리가 눈에 더 잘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상한가 가격의 종가 가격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네, 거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 자리가 지지 저항이 겹치는 그런 지저스 자리가 나온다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자리도 중요 포인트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위에도 보시면 위에도 있습니다. 이 위에도 이렇게 보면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자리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어때요? 지지 저항이 계속 겹치죠. 네. 그래서 이 자리가 뭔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계속 지지 저항이 싸움을 벌이면서 올라갈 것이냐 내려갈 것이냐 이걸 계속 싸움을 벌였다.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뭐 매물대라는 게 있을 수가 있고요. 이 매물대라는 것은 결국에는 앞에서 이렇게 계속 싸웠기 때문에 이렇게 싸움을 벌이면서 여기에 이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시체들이죠. 소위 말하는 시체들이라고 하는데 이 시체들이 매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오면 탈출하겠다. 이 가격대까지 올라만 와줘라. 내가 여기서 지금 물려 있는데 여기에서 올라와 주면 나는 이제 여기서 미련 없이 털고 가겠다. 제발 올라와 주세요. 그래서 뭐 몇 층에 있습니다. 구조대 보내주세요. 이런 얘기들 하죠. 그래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오면 팔려고 딱 대기 타고 있다가 혹은 자동 매도를 걸어놓고 있다가 그 가격대가 오면 계속 물량을 던지죠. 그 물량을 던지는 것을 받아내고 매수가 이겨내게 되면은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그 물량을 이기지 못하고 올라가다가 계속 두드려 맞으면 그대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어이구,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위에 많다. 그러면 올라가다가 두드려 맞고 내려오고 올라가다 두드려 맞고 내려오고 올라가다 두드려 맞고 내려오고 이러면서 이 매물대가 점점 가벼워지죠. 여기서는 이만한 매물대가 맞고 떨어지면서 소화를 해주고 그러면 요만해지고 또 맞고 떨어지면서 요만해지고 또 맞고 떨어지면서 요만해지면 그때는 가볍게 돌파해주게 되는 거죠. 그죠? 네, 요런 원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지저스 가격대가 의미가 생기는지 그런 게 이제 눈에 들어오시죠. 그리고 흔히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흔히 사람들 얘기하는 네 번째는 그냥 돌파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이런 얘기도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혹은 박스권 돌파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은 참 좋은 여행입니다. 참 좋은 여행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단에서 많이 올라왔는데 요거를 이제 피보나치 비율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어때요? 네, 이 하단에서 올라오면서 여러 가지 저항도 받고 지지도 받고 하면서 올라왔죠. 근데 웃긴 거는 여기서 보고 여기서 고점이죠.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동안에는 여기는 아직 없는 자리입니다. 그죠? 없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전체 비율에서 피보나치 비율을 정확하게 딱딱 시켜주고 돌파 지지, 딱딱 시켜주고 돌파 지지, 그죠? 예, 여기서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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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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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지지, 그죠? 네, 이렇게 저점과 고점 가격에서 피보나치 비율이 이렇게 잘 지켜지고 있었다는 것은 이런 주가일수록 누군가의 관리를 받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피보나치 비율이 잘 지켜질 가능성이 좀 농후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여기 딱 올라갔다가 여기서 어때요? 딱 절반이죠. 예, 절반 지지를 받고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기 이제 제가 각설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네, 그래서 이 종목이 죽을 종목이었으면 여기서 이제 끝날 종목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이렇게 떨어져야 되죠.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보면서 이 종목이 아직도 관리를 받고 있나? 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 캔들의 봉중심 일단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왜냐면 모든 캔들의 봉중심은 그냥 갖다 대는 것은 아닙니다. 예, 요즘 제가 봉중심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봉중심은 그냥 갖다 대는 건 아니고요. 이 봉중심이 그냥 단순하게 봉중심만 있는 것이라면 그만큼 의미가 좀 떨어지고 힘이 약해질 텐데, 이 봉중심에 있는 이 가격대가 앞에서 보이는 이런 가격대 지저스 혹은 이평선 지저스 등 여러 가지가 겹치는 자리가 많이 발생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의미를 가지고 말씀드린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일단 여기 한 포인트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어때요? 여기 지지 저항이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죠. 예, 이 부분입니다. 여기 저항, 그리고 여기 지지, 여기 갭도 띄우면서 올라갔었던 자리. 이 갭 띄우고 올라간 자리는 아시죠? 네, 의미 있는 저항 자리를 갭 돌파를 보여주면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죠? 그리고 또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했었던 이런 자리, 이런 자리도 의미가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도 한 포인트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일봉상에서는 크게는 이렇게 두 자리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 앞에 큰 매물들이 있습니다. 이 매물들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제가 시체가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매물들이 있는데 이런 매물 자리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나 이 매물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갭으로 돌파해 주거나 혹은 강한 매수가 들어오면 그대로 돌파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도 시가 대응 가능한 종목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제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분봉으로 살펴보시면 이렇게 쭉 왔을 때 지지저항 자리가 눈에 딱 들어오시나요? 네, 들어오시죠. 이렇게 지지, 저항 이렇게 반복적으로 발생했던 이 구간, 네, 이 구간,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지저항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던 이 구간, 네, 이 구간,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지지저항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는 이 구간, 그죠? 이 구간 이렇게 일단은 보고요. 쭉 와서 보니까 어때요? 여기서 한번 한 차례 지지를 받아주었다. 그죠? 네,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었고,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을 앞에서 저항, 저항, 저항 받다가 돌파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이게 왜 돌파 지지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봉을 좀 더 잘게 쪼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쪼개서 보시면 저항, 저항, 저항 받다가 돌파 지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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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받다가 돌파 지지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큰 봉에서 보시면 잘 안 보여도 작은 봉으로 더 쪼개 보시면 아마 잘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번 30분 봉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이렇게 이 자리, 이 자리 일단 이렇게 크게 세 자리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기 딱 보이시죠? 이제 30분 봉상에서 이렇게 세 자리, 그리고 이거를 이제 1분 봉상에서 봐도 어때요? 여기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다가 돌파했던 그런 돌파 지지받던 그런 흔적들이 보이시죠? 그래서 크게 의미를 갖는 자리가 맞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다음 종목은 노랑풍선입니다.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어때요? 네, 여기서 이렇게 지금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딱 브레이크가 지금 걸려있는 모습이죠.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수렴 중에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서 보였던 참 좋은 여행처럼 노랑풍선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저가에서부터 고가까지 기준을 보았을 때 어때요? 앞에 보았던 참 좋은 여행이랑 거의 비슷한 형태로 흘러가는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딱딱딱 여기가 맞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네, 여기 부근에서 크게 뭔가 가격대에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시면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상승파동, 네, 요 상승파동의 큰 파동이죠. 여기에 이제 절반 부분, 그리고 위에 있는 요 부분에서 저항을 받고, 그 다음에 여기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딱 올라가는 모습이죠. 여기 보시면 요 박스권을 지금 살짝 돌파해주고 있는 강한 모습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둘 다 여행주인데, 네, 여행주가 같이 흘러가는 만큼 이 종목도 같이 관심을 받고 상승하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슈도 있고요. 그리고 뭐 아직 큰 거래량은 아니지만 이전에 있었던 거래량에 비해서는 좀 월등하게 높은 거래량이 보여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인 만큼 이 종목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을 보시면 봉중심, 이것도 봉중심 가능하고요. 그죠? 봉중심 자리가 어디냐고 딱 보니까 네, 이런 자리라는 거죠. 요 가격대, 그죠? 계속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지지정 지지정 받고 싸웠던 그런 구간. 그래서 이 종목도 이 가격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네, 이렇게 떨어지고 지지받고 이렇게 흰색 선이 나왔던 이런 구간 포함해서 여기 살짝 밑에까지, 네, 여기도 이 가격대도 의미가 있는 가격대. 그리고 또 아래쪽에도 있죠. 아래쪽에도 보시면 갭 띄우고 지지받고 싸우고 했던 요 시가가 있는 요런 자리까지, 요 가격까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노란 풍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크게 세 자리, 일봉상의 세 자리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분봉으로 넘어와 보시면, 분봉에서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도 봉중심 볼 수 있겠는데요. 봉중심 보시면 어때요? 여기도 이렇게 크게 네, 지지받고 올라갔던 한 차례 지지가 나왔던 자리죠. 그래서 이 자리도 의미가 있는 자리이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자리를 한번 옆으로 쭉 와보시면 어떨까요? 네, 이 자리가 이전에 있었던 저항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죠. 이 자리가 과거에 있었던 저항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리고 앞에 지지도 나왔던 자리, 지저스죠. 네, 바로 지저스 자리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앞에 보였던 이런 자리죠. 240일선을 돌파하고 상승했던, 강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자리, 네, 그런 자리도 중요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이미 지나갔고 이미 돌파가 나왔던 자리인데 이 자리가 무슨 포인트가 되냐, 이건 이미 과거가 아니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과거에서 중요한 뭔가가 발생했던 그 자리는 앞으로도 또 중요한 자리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왜냐면 이것을 그냥 단순하게 시간적인 관점으로 과거냐 미래냐, 과거냐 미래냐 이런 식으로만 바라보면은 예, 여기에서 이제 앞을 내다봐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과거냐 미래냐 과거냐 미래냐에서 봤을 때 이것을 옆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가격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가격대가 중요하다, 가격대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 종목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서 의미가 부여되는 이 종목에서 무언가가 발생을 해서 누군가의 물량이 있거나 누군가가 거래를 했거나 했던 그 가격은 이 사람들이 시장의 논리에 의해서 이 가격이 적정하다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매수 매도가 이루어졌던 그 가격이기 때문에 그 가격대라서 과거나 미래나 의미가 다시 한번 부여가 되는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가격대도 포인트로 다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좀 더 자세하게 볼게요. 1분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네, 여기서 이렇게 저항 나오다가 돌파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저항 나오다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고 거래량이 내려가다가 여기서 거래량 들어서 들어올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거래량들이 계속 터졌다는 얘기는 이 자리가 매물대가 이미 형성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여기 있었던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 주면서 돌파를 해줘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올라왔을 때 아, 여기서 내려갔으니까 이제 올라오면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손해가 그렇게 크진 않겠지만, 그래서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어야 되는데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또 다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갭 돌파라는 거죠. 갭 돌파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시가 대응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 저항을 갭 돌파만큼 쉽게 돌파를 해줄 수 있는 방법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보고 있으면 올라오면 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미 가격이 내가 산 가격보다 위에 있어. 그럼 난 이미 수익 중이죠. 그러면 이제 팔기보다는 수익을 이제 즐기려고 하는 심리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갭 돌파라는 것도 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노란풍선은 이제 분봉상 이렇게 두 자리 그리고 시가 대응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에 유독 좀 종목을 선정하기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이 종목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꼭 안겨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네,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의신호포착 카페와 블로그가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링크를 통해서 카페와 블로그에 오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다양한 무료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라보라고 해서 부신포와 라이브로 보나요? 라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9시부터 1시간가량 라이브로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공부하면서 함께 실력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초가 튼튼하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주식의 기초부터 실전 지저스 매매에 이르기까지 부신포 아카데미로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얼리 버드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혜택 놓치지 말고 꼭 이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2월 6일부터 시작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부신포 홈페이지가 있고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시면 이렇게 부신포 아카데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심리를 알고 차트를 보면 주식이 보입니다. 주식의 본질을 파악하고 세력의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에 이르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 신호포착이었습니다.